한국은 남북한 대치 상황이 오래 지속했기 때문에 수십 년간 대량 생산 체계를 이제 멈추지 않고 계속 가동했습니다. 납기를 지킬 수 있는 몇 안 되는 나라 중에 하나죠. K방산이 잘 나가니까 유럽의 견제가 아주 그냥 말도 아니라고 합니다. 유럽의 K방산이 발판을 마련할까 아주 전전긍긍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다양한 견제를 하고 있는데,
최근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 충돌 과정에서 한국산 무기가 언급된 사례는 전황 측면에서 어떻게 봐야 하나요?
예, 태국과 캄보디아가 다시 이번 달 초부터 국경지에서 치열하게 지금 전투를 벌이고 있죠. 그런데 이 KGGB라는 이런 한국형 JDAM이라고 부르는데 유도폭탄은 지난 7월에 전투가 벌어졌을 때 그때부터도 이슈가 됐던 무기입니다. 그래서 지난 7월에 태국의 F-16 전투기가 LIG 넥스원이 개발한 KGGB 유도폭탄을 장착한 사진이 그 페이스북에 올라와 화제가 됐죠. 근데 이 폭탄에는 태국어로 캄보디아를 조롱하는 낙서가 쓰여 있었습니다. KGGB는 2007년부터 400억 원을 투입해서 개발한 GPS 활공폭탄입니다. 유도 기능이 없는 MK82 500파운드 폭탄, 일명 멍텅구리 폭탄에다가 KGGB 이 키트를 달아서, 키트는 날개와 GPS 유도 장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멍텅구리 폭탄을 스마트 병기, 정밀 유도 병기로 바꿀 수 있는 이런 키트인데요. 사거리가 한 70km, 많게는 100km 넘는다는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키트 하나의 가격은 한 1억 원 정도 됩니다. 태국은 이 KGGB 키트를 20기 정도 폭탄을 할 수 있는 그런 구매했을 것으로 보이고요. 태국이 7월이나 이번 12월에 캄보디아의 정밀 유도 무기 KGGB로 공격을 했다는 사실 자체를 공개를 안 했습니다. 어디에 공개도 제대로 공개하지 않고 그냥 시인만 했죠. 시인했고, 근데 어디를 어떻게 공격했다. 근데 어디를 공격했는데 이걸 사용했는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태국이 7월 충돌 이후에 한국의 KGGB 추가 구매를 논의 중인 보도가 나온 것을 보아 7월 당시에 상당 분량을 쓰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계약이 체결됐다는 소식이 들리지 않은 것을 보면은 이번 공격에서는 KGGB가 많이 쓰이지 않았다. 큰 활약을 하지 않았다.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 이번에 국경마을의 로열힐 카지노나 아니면은 차이춤리아 다리 같은 경우를 F-16이 폭격했다고 해서 그 사진을 태국군이 공개를 했는데, 영상과 공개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상당히 정밀하게 공격하면 KGGB가 쓰였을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에 대해서 뭐 태국군이 확인도 안 하고 부인도 안 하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태국은 이 로열 힐 카지노가 대량 살상 무기 저장 장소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난 7월에 KGGB 20기를 거의 모두 썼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에는 상당히 적게 남은 한두 개 정도 남았으려나 하여튼 적게 남은 물량을 다 소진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할 수 있고요. 조만간 태국이 한국의 KGGB를 더 사겠다는 논의가 더 급속히 진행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처럼 분쟁 상황에서 한국산 무기가 거론되는 것은 K방산의 기회이면서 동시에 부담이 될 가능성도 있다고 보시나요?
예, 이게 이제 일종의 양날의 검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한국산 무기가 이렇게 주목을 받는 거는 실전에서 입증이 됐다. 실전 기록은 이제 방산에서 아주 강력한 마케팅 수단입니다. 그래서 또 이제 이번 이제 분쟁에서 중국이 태국에 수출한 VT4라는 전차가 포신이 파열되는 또 사진이 공개가 됐죠. 그래서 뭐 중국산 무기가 형편없네 이런 또 얘기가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이거에 비교해서 반면 또 한국산 무기는 안정적이고 잘 작동한다, 이렇게 거론되는 것만으로도 K방산의 브랜드 가치가 급상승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죠. 태국은 또 M113 장갑차의 MRO 정비를 이제 한국에 맡겼죠. 한국 이렇게 한번 우리 MRO 체계에 편입한 국가는 20, 30년 정도 우리의 무기를 계속 살 수밖에 없는 잠금 효과, lock-in effect라고 하죠. 이런 것도 또 부수적인 소득도 있습니다. 근데 반면 또 우리가 생각해 볼 게 한국은 태국과 캄보디아 모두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입니다. 물론 뭐 태국은 6.25 때 한국의 파병한 국가고 태국은 좀 더 동남아시아에서 목소리가 큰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캄보디아보다 중요시 여기고 있지만 우리가 또 캄보디아 척을 지을 이유도 없지 않겠습니까? 만약 이제 이번 같이 한국산 무기가 특정 국가에 공격하는데 쓰였다는 사실이 집중적으로 부각이 되면은 한국이 이제 인명피해를 키웠다는 비판도 받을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래서 또 상대국가 외교적 마찰도 일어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잘 부각이 안 됐지만은 우리가 또 캄보디아에다가 군용 차량을 많이 보내 제공한 게 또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산 무기가 태국과 캄보디아 분쟁에 양측에서 다 적극적으로 활용된다는 또 이런 사실도 아이러니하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좀 해야 될까 하면은 뭐 여러 가지 뾰족한 대안은 없지만은 우리가 이제 분쟁 지역으로 무기를 수출할 때 어떤 국제법과 자체적 기준을 엄격하게 따져서 하는 이런 걸 좀 고려해야 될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영화 스파이더 보면 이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 그러니까 K방산이 지금 잘 나가고 있으니까 이런 상황도 우리가 좀 한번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사례까지 나오게 된 배경을 보면 최근 K방산 무기들이 국제적으로 주목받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단순히 가성비가 좋아서 그런 것은 아니고요. 일단 뭐 많이 나왔지만 납기 완수 능력, 지금 전 세계적으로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동 분쟁이 이후에 이제 각국이 군비 경쟁에 들어가면서 무기 수요는 폭증했는데, 전통적인 방산 강국이라고 하는 미국과 유럽 같은 경우에는 아직 생산시설 노후한 복잡한 조절 절차 때문에 납기를 제대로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데다가 또 주문까지 많이 밀려 있어서 뭐 상당히 뭐 수년은 기다려야 된다는 게 보편적이고요. 반면 이제 한국은 남북한 대치 상황은 오래 지속했기 때문에 수십 년간 대량 생산을 체계를 이제 멈추지 않고 계속 가동했습니다. 그래서 납기를 지킬 수 있는 몇 안 되는 나라 중에 하나죠. 그리고 폴란드에서 본 것처럼 계약 후 몇 달 안에 바로 그냥 초도 물량을 인도할 수 있는 이런 또 즉시 공급 능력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안보 위기에 처한 나라들은 K방산에 매력적일 수밖에 없죠. 그다음에 가격 대비 성능과 신뢰성을 또 뛰어나고요. 중국 무기가 가격만을 앞세워가지고 이번에 태국의 VT4 전차처럼 성능이 안 좋은 거 불량 사례를 부각이 됐죠. 반면 이제 한국산은 서방 표준에 충족하면서도 가격은 매우 쌉니다. 그리고 또 K9 자주포 K2 전차, 이게 이제 양대 K방산의 수출 효자인데 한국의 험준한 지형과 혹독한 기후에서 이미 수천 대가 이제 굴러다니면서 내구성을 입증한 상태입니다. 더 이상 뭐 이보다 더한 품질 보증이 어디 있겠습니까? 수천 대가 지금 이제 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품 수급이 원활하고 그러면 또 유지비가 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단한 이제 K방산만의 특유의 생태계가 이런 또 가성비와 가성비 플러스 성능까지 신뢰성까지 담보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미국이나 유럽과 달리 또 K방산은 기술 이전과 현지화 또는 현지 생산에 아주 적극적입니다. 고객 국가가 원할 경우에는 방위산업 자립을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제품 수출만 그치지 않고 현지의 공장을 설립하거나 기술을 이전하거나 공동 개발을 하거나, 그래서 K방산의 구매 국가의 경제를 활성화하고 고용 창출까지 돕고 있는데, 그래서 이 때문에 정치적으로 환영받는 모델이고요. 대표적인 얘기가 이제 페루라고 할 수 있죠. 페루는 우리랑 지금 함정, 잠수함, 전차, 장갑차 다양한 분야에서 지금 협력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현지에 생산을 하면서 현지의 기술 이전까지 하는 이런 또 모델을 추구하고 있는데, 이 페루 모델이 더 뻗어나가기를 개인적으로 바라고요. 또 정치적으로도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보면 미중의 패권 경쟁이 심각하게 벌어지고 있는데, 많은 국가가 미국 편이냐 중국 편이냐 둘 중에 한 편에 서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무기도 마찬가지인데 중국제 경우에는 이제 안보적으로 위협이 있고 신뢰도가 낮고, 반면 이제 미국제는 값도 비싸고 까다로운 정치적 조건이 붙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우리 K방산 한국은 미국과 기술적으로 호환이 되면서도 정치적 간섭이 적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도 K방산이 요즘 잘 나가는데 한 몫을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K방산이 지금의 성과를 일시적 흐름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경쟁력으로 이어가기 위해 가장 중요한 과제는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지금까지 이제 전통의 방산 강국이 미국과 유럽인데, 유럽에서 특히 프랑스와 독일을 꼽고 있죠. 근데 K방산이 잘 나가니까 유럽의 견제가 아주 그냥 말도 아니라고 합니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있는데, 특히 이제 프랑스의 독일, 그러니까 자신의 안방이라고 할 수 있는 홈그라운드 유럽의 K방산이 발판을 마련할까 아주 전전긍긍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다양한 견제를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우리가 폴란드의 K방산이 대박을 터뜨리지 않았습니까? 이어서 이제 루마니아도 지금 많은 협력을 하고 있는데, 심지어 지금 나름대로 방산 강국의 위치를 점하고 있는 스웨덴, 프랑스, 스페인들도 K방산을 또 수입할 것을 고려하고 있답니다. 스웨덴이 얼마 전 나왔죠. 스웨덴이 K9 자주포를 지금 검토하고 있고, 스페인은 역시 K9 자주포 도입을 검토하고 있고, 프랑스는 천무 도입을 또 검토하고 있는 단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나가다 보니까 K방산이 지금 이제 몇 년치 일감에 쌓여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계속 매출 신장과 이익 제고를 기록을 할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이제 3년 정도는 먹고 살 게 충분히 마련했는데 그 이후가 중요한데, 그리고 또 이재명 정부의 목표가 세계 방산 4대 강국 아닙니까? 여기에 오르는 게 또 중요한데, 그러면 지금으로서 만족하지 않고 더 한 단계 지금 현실을 딛고 도약할 수 있는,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이런 기반을 마련했는데, 이게 이제 앞으로 과제죠. 지금 이제 K방산의 주력이 이제 뭐 K2 전차, K9 자주포, FA50 경전투기, 공격기 이런 건데 아직 하드웨어 중심이고요. 앞으로 이제 미래 전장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듯이 드론과 AI가 지배할 이런 환경이 될 텐데, 유무인 복합체계, 아까 말씀드렸지만 유무인 복합체계를 빨리 개발해서 도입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물론 K방산 수출을 늘리는 데 도움되지만 지금 인구 절벽 때문에 병력이 지금 줄어들고 있죠. 병력이 감소하면서 벌어지는 전력 차이를 메울 수도 있는데도 유무인 복합체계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주요 부품의 국산화가 좀 율이 좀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를 좀 높여야 됩니다. 특히 항공용 엔진, 정밀 센서 이런 거는 해외 의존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첨단 엔진 개발 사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될 것 같은데, 이런 국산화 사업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되고요. 이렇게 핵심 기술을 내재화하는 게 뭐가 좋냐면은, 물론 경쟁력도 올리지만은 수출할 때 우리가 주요 핵심 부품을 외국에서 수입해온 조립한 K방산 무기를 해외 수출할 때 원 제작국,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미국이나 뭐 독일 이런 나라, 특히 독일이 많이 발목을 잡았죠. 이런 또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부품 국산화를 이룰 경우는 이런 승인을 받을 필요도 없고 자유롭게 수출하고 할 수가 있게 되죠. 그리고 이제 단순하게 이제 무기를 파는 것을 끝내는 게 아니라 현지화도 많이 해야죠. 이 MRO가 제일 중요한데, 무기 판매는 일회성에 그치는 게 아닙니다. MRO 정비를 통해서 보통 무기가 10원에 판다면 MRO로 거두는 매출은 30원 정도라고 합니다. 수십 년 동안 유지하면서 계속 창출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신경을 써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방산 수출은 기본적으로 G2G입니다. 정부 대 정부 간의 사업이기 때문에 방산 기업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제 액수가 크죠. 크기 때문에 정부 조달로 하는 사업이죠. 관급 사업이 그러니까 정책금융, 수출보험 이런 게 많이 필요한데, 우리가 또 폴란드 2차 이행계획 때 금융 문제가 발목을 잡아서 한동안 많이 늦춰지지 않았습니까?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선진국 수준으로 확대할 필요가 있고, 단순하게 무기를 팔고 뭐 이런 거 더 나가서 경제협력, 또는 에너지 파트너십 또는 안보 협력까지 더 결합할 수 있는 포괄적 협력 모델을 또 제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지금 캐나다에다가 잠수함 수출을 지금 하려고 하고 내년 초에 상반기에 독일과 지금 경쟁 중인데 내년 상반기에 결과가 나오는데 캐나다가 우리한테 요구하는 것이 경제협력, 안보, 에너지 협력 이런 걸 이런 패키지 요구하고 있는데 여기에 우리가 지금 잘 대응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일보 국방선임기자 이철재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요즘에 국제정세가 급하게 변하고 있고 그리고 한반도를 둘러싼 주변의 안보 환경이 점점 나빠지고 있습니다. 나빠지다 못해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데 내년에 안보 정세가 그렇게 밝지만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을 좀 더 자주 찾아뵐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은 이런 또 나름대로 우려가 드는데요. 저는 뭐 이렇게 여러분을 자주 뵈는 것 말고 가끔 뵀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좀 이렇게 어두운 얘기가 아니라 좀 그 국제적인 협력이나 좀 더 밝고 생산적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기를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